안녕하세요. 한마음입찰입니다. 회원사님의 낙찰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삼백 대 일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 지자체 적격심사, 상호시장 진출 허용 공고였습니다. 상호시장 진출 공고의 경우 메인 자료가 없거나 자료의 수가 적은 경우가 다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기가 쉬운데요. 이럴 경우엔 발주처와 발주처 담당자 성향을 파악해 공략할 지점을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발주처 자료에서 뚜렷한 강세를 보이는 지점이 세 곳이 있었고 해당 구간에 참여하는 경쟁사를 파악해 전략적으로 공략해서 낙찰 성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상호시장 진출 허용 공고의 경우 변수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분석 방법을 적용하고 활용해야 낙찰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 같은 방법을 적용하여 회원사님의 경우 서비스 가입 후 일곱 건 만에 낙찰 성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공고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